어, 이 새끼들은 항상 어, 존나 열받게 또 갑자기 또 시즌 넣는다고. 예. 뭐 분석까지는 아니고요. 살짝 제 짬밥으로 뭐 이것저것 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 제 뇌피셜들 어, 마음대로 한번 이렇게 쭉쭉쭉 한번 뱉어보도록 <laughs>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토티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TOTY 시즌에서 일단 호날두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티티 시즌 날두가 TOTY 시즌 날두에 비해서 뛰어난 점, TOTY 날두가 생제임에도 불구하고 찍어 눌리고 티티가 더 비싼 이유는 사실 뭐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도 포함되죠. 뭐 중거리 슛, 슛파워 이런 것도 포함되고, 특히 위치 선정 구 이런 거, 공격수가 가져야 되는 최고죠. 최고의 퍼포먼스가 나오는 위치 선정 구 높고, 뭐 이런 부분은 사실 뭐 크게 의미는 없죠. 뭐 이건 뭐, 뭐 어차피 호날두로 우리가 미드필더로 해가지고 뭐 플레이메이커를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건 필요가 없고, 쭉 가다 보면은 이런 거죠. 밸런스 십일, 반응속도 팔, 위치 선정 구, 그 다음에 점프 팔, 침착성 십오. 이게 무슨 말이냐? 호날두를 기본적으로 스트라이커로 기용을 했을 때 호날두가 스트라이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만드는 이런 코어 수치들, 핵심 수치들, 이런 것들이 단순 일, 이 차이가 아니에요. 어, 일, 이 차이가 아닙니다. 일, 이 차이가 아니고 뭐, 뭐 작게는 한 팔, 구부터 많게는 십오까지 차이가 나니까, 아, 이거는 뭐 토티날두가 아니고 티티날두로 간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넥슨이 만약에 TOTY 상향을 오버롤 이를 올려주면서 전체 그냥 플러스 일을 쭉 때리는 게 아니고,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수치들, 필요 없는 수치들을 확 낮추고, 점프, 침착성, 뭐 드리블, 볼 컨트롤, 밸런스 이런 부분을 확 올렸다. 그렇게 해서 수치가 세부 수치 조정이 들어갔다. 그러면은 이해할 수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 아, 토티날두가 이거, 이거 오버롤 이 올라가서 상향 먹으면 이거, 야, 씨, 장난 아닌데? 우리 이제 티티 팔구 토티날두 가야겠는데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넥슨은 절대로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고 그냥 오버롤 이를 쭉 때렸습니다. 무슨 말이냐? 얘가 삼 카가 된다는 거죠. 삼 카 됐습니다. 뭐 이런 거 있어요. 근데 보세요. 코어 성능들 보세요. 중거리 사, 위치 선정 칠, 밸런스 구, 반속도 육, 점프 육, 제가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침착성 십삼. 이러니까 무슨 말이냐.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뭐 예를 들면은 뭐 하다 못해서 뭐 토티의 급여를 낮춰주고 뭐 오버롤 이 때렸다. 그러면은 좀 가능성이 있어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의미가 없다. 그렇다면은 어, TOTY 상향은 아무 의미 없는 뭐 그냥 진짜 정말 그냥 보여주기식 업데이트인가? 어, 시즌 상향 플러스 이 의미 있나? 어, 없습니다. 어, 의미 없습니다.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현재 우리가 TOTY 시즌이라고 하는 시즌을 쓰질 않아요. 모드리치 메시죠. 이 두 개 빼고 아무도 안 쓰죠. 즉 의미가 없는 업데이트인데, 근데 이 상향이 의미가 있는 경우에는 두 개가 있습니다. 메시와 모드리치 한정으로는 엄청나게 의미가 있죠. 무슨 말이냐? 실제로 여기서 메시는 토티가 짱이죠. 여기서 이게 플러스 삼 됐다. 그러면은 이거는 유효한 업데이트예요. 그리고 모드리치 같은 경우에도 사실 토티가 제일 좋죠. 뭐 티티도 있고 다 있지만은 수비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는 이 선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 말씀드리면은 메시 존버는 성공이다. <laughs> 모드리치는 아마 가격적으로 많이 안 오를 거예요. 성능은 up, 시세는 모르겠다. 아, 메시가 성공인지 아닌지 제가 조금 있다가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설명드릴게요. 현재까지 성공이 맞습니다. 근데 조금 있다가는 네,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갑니다. 일단 테스트 구장 반영부터 설명드릴게요. 상당히 의미 있고 유효한 업데이트다. 늦었지만 고쳐가려는 노력이 보인다. 일단 한번 쭉 읽어볼게요. 키보드 수비수가 패드 공격수를 더 잘 쫓아갈 수 있도록 개선됩니다. 처음에 제가 이 소리를 듣고 뭔 말인가 했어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은 키보드의 방향 전환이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 같습니다. 어, 자, 추측입니다. 추측. 자, 이거죠. 상황은 이렇습니다. 고, 이쪽을 보고 있을 때 우리가 이쪽 가려면은 현재 키보드는 command 순위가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따라락, 이렇게 뭐, 어, 따라락 하면 해야 된다 라는 건데, 이제는 뭐 이거를 바로 눌, 이 상태에서 뭐 이거를 바로 눌려도 이쪽으로 볼 수 있다 어, 라는 그런 식의 키보드 commander가 어, 패치가 되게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예. 예측의 어, 키보드 방향 전환이 좀 더 간결해지고 역동작이 줄어들게 만들었다 어, 라는 얘기 같아요. 어, 아마 키보드로도 수비하기가 조금 더 쉬워지지 않을까. 그러면 많은 분들이 키보드로 존버 수비 안하고 압박하면서 들어와도 좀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크로스 궤적. 크로스의 궤적이 헤딩을 시도하는 공격수의 머리로 향합니다. 여태까지는 어디로 향했죠? 지금은 공간으로 향했는데 머리 쪽으로 간다. 즉 크로스 보정을 더 늘렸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크로스의 궤적이 공격수의 머리 쪽을 향합니다. 현재는 만약에 공격수가 여기서 뛰어 들어가고 있고 여기가 골대입니다. 어, 대충 보세요. 그러면 크로스를 여기서 올리, 크로스를 여기서 올리면은 일로 가죠. 공간으로 가죠. 근데 지금은 이게 더 휘어서 이게 공격수 쪽으로 사람한테 달라붙는 어, 공을 만들겠다는 얘기 같습니다. 근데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공중볼에 대한 우선권을 공격수에게 더 많이 주고, 뭐 크로스 보정, 흔히 말하는 크로스 보정을 더 많이 넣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크로스 궤적이 키퍼 쪽으로 쏠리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쏠리지 않는 게 아니고요, 키퍼가 공중볼 처리를 더 못하게 됩니다. 어, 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크로스 높이가 높아져 낮은 높이로 인해 수비수에 막히지 않도록 개선됩니다. 이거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가까운 거리에서 크로스를 올렸을 때 공이 높게 안 떠가지고 수비수에게 맞는 거를 고쳐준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은 어, 사실 조금 테스트 해봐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보세요. 자, 여기가 골대라고 썼을 때 우리가 이쯤에서 올리면은 크로스가 높게 올라가니까 당연히 수비수에 안 걸리죠. 근데 우리가 만약 이쯤에서 올렸다 치십시다. 거리가 짧으니까 공을 높게 못 띄워요. 그러면 수비수한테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근처에서는 대부분 A 크로스를 하기보다는 A 크로스를 하면은 이쪽 뒤쪽으로 크게 빼던가, 여기서 중앙 쪽으로 올릴 때는 그냥 제트에스를 많이 활용했잖아요. 근데 그 부분을 A 크로스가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얘기 같은데, 어, 솔직히 말하면은 음, 이거는 뭐, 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물리학적으로 여기서는 높은 크로스를 못 올리는 게 맞아요. 여기서 한 이 선까지 빠지는 크로스를 올리지 않는 이상, 그 지금 패턴으로, 지금 그렇잖아요. 이쯤에서 크로스 올리면은 이쪽으로 올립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길게 올려서 공격수가 오면서 몸을 뒤쪽, 몸은 뒤쪽으로 빠져있고, 이 헤딩 알죠? 이 헤딩. 딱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헤딩하는 거. 그래서 요거는 아마 조금 어, 이런 헤딩이 되게 되는 건데, 여기서 이까지 올리는데 높게 올라간단 말이 뭔지 모르겠어요. 씨발 또 족같은 씨에이 크로스 나오지 않을까? 어, 이해, 이해 안 갑니다. 이해가 안 갑니다. 어, 뭔 소린지 모릅니다. 설마 씨에이 크로스를 부활시키는 건지. 자, 그리고 근거리 슈팅 시 입력된 파워에 맞춰 더 적절한 높이로 <laughs> 향하도록 계산됩니다. 지금은 안 적절했나요? 어. 지금도 충분히 적절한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능력치에 따라 슈팅 속도가 반영되도록 개선됩니다. 드리븐 슈팅에 대한 피드백을 반영했다고? 그러니까 드리븐, 이 뭔 말이죠? 그러니까 드리븐 슈팅이 기본적으로 슈퍼가 낮아도 빠르게 나가니까 이제 좀 느린 드리븐 슛도 있다는 건가? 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하다못해 어, 동영상이라거나 첨부를 해주고, 현재는 이런데 과거에는 이렇게 변했습니다라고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이 새끼들이 그럴 정신이 없죠. 어. 그 다음에 슈팅 패스 타이밍에 볼 트래핑하는 상황이 개선됩니다. 뭐 이거는 뭐 가봐야 합니다. 네, 스루 패스를 받는 선수가 반응하지 못해서, 와, 드디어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뚜벅뚜벅 현상에 대한 해결이 되었다는 아니고 노력했다입니다. 어.
뭐 쭉쭉 갑니다. 뭐 이 설명, 이거 설명 드린 거예요. 네, 이거 설명 드린 겁니다. 네, 억울 아니었어요. 공중볼이 올 때 수비 커서의 변경이 늦어 공격수에 대응하지 못해서 수정됩니다. 네. 뭐 이거는 사실 뭐, 어, 뭐 수정할 수가 있나 봅니다. 뭐 쭉 가고, 낮은 크로스가 올 때 적합하지 않은 위치에 수비수가 선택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이거 있죠. 이거 있죠. 이거. 이거 사실 문제가 있죠. 이거 제가 대회 때 당했죠. A로 올렸을 때 커서가 풀리는 현상이 있어요. 아마 그걸 수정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어 제가 커서에 대해서 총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어 전반적으로 빨라진 커서 변경 속도, 아마 이게 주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공중볼 시 커서 변경이 수동적으로 변했을 것이다. 아, 추측. 요거는 추측입니다. 요거는 추, 이게 다 추측이에요. 음, 거기에 추가적으로 커서 변경 방향성이 좀 더 좁아졌다. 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방향성이 조금 더 일괄적이고 범위가 좁아졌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커서 변경했을 때, 아, 내가 이거를 설명을 잠깐 드려볼게요. 그러니까 네 명이 있습니다. 네 명이 있어요. 커서 변경 Q로 하는 커서 변경 범위가 이만하면은 이까지 가기 위해서 숫자가 많아지죠. 이게 다이렉트로 가면 제일 좋아요. 근데 안 됐을 때는 이렇게 하거나, 안 됐을 때는 이렇게 하거나, 좀 커서 변경의 횟수가 늘어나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범위가 요만큼으로 좁혀지면은 이거 하나가 줄어들죠. 어, 그래서 커서 변경이 어, 빨라질 겁니다. 이렇게 뭐 했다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했다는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건 모르겠네요. 나의 뭐 직접 조작할 수 없었던 뒷걸음질로 로빙 패스 뭐 잘 모르고, 빅 맨 세리머니 시간이 다른 세리머니와 비슷한 수준으로 조정됩니다. 근데 빅 맨 박으면 빡치나? 음. 자, 이까지가 어, 대부 현재 인게임에 대한 어, 패치 노트 진짜로 짧게 어, 설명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상향하는 거 성능적으로 의미 없고 실제로도 의미 없어요. 어차피 안 쓰는 시즌 애들 오버롤 이씩 올려줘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유효한 거는 메시와 모드리치 정도는 의미가 있어요. 왜? 메시, 모드리치는 다른 시즌 선수와 비교를 해도 충분히 일 등으로 쳐주는 시즌이기 때문에 이 두 개는 일 티어가 더 강해진 일 티어의 포스를 가질 수가 있겠죠.
거기 추가적으로 이적 시장까지 말씀드리면은 메시는 막 성공한 것 같아요. 메시는 성공한 것 같은데 뒤통수 맞을 기회가 하나 있어. 내가 좀 이따 설명해 줄게. 모드리치도 성능은 올라갔죠. 근데 시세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모드리치가 애초에 많이 쓰지 않으니까 이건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이까지는 제가 설명을 드렸고, 제가 볼 때는 그냥 오버롤 이 올라오고 끝입니다. 아, 대충 뭐 이제 삼 번 얘기할게요. 신규 클래스 출시. 신규 클래스 출시입니다. 무슨 말이냐? TOTY 상향? 의미 없다. 아, 의미 없다. 아, 왜? 더 좋은 거 나온다. <laughs> 이게 아마 사실은 제가, 제가 가장 하고 싶은 말이에요. TOTY 상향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저의 말입니다. 아, 왜 그러냐? 이거 새로운 시즌이 매월 각 오 대 리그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인 선수들로 구성된 신규 클래스입니다. 아, 이 뜻이 뭐냐? 피파 온라인 십, 아, 피파 십구, 그러니까 피파 글로벌 시리즈에는 이달의 선수라는 카드가 존재합니다. 요 보라 색깔로, 어, 이달의 카드라고 하는 카드가, 어, 존재를 합니다. 이달의 선수에게 주는 카드예요. 예, 막 나옵니다. 어, 무슨 말이냐면은 뭐 이달의 선수라고 뽑혔거나 뭐 이에이가 뭐 이달의 선수를 뭐 만들거나 알아서 했겠죠. 예, 그래서 나옵니다. 무슨 말이냐? 여기 있는 애들 다 나와요. <laughs> 그러면 무슨 말이냐? 아마, 어, 피파 시리즈의 이달의 선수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 아니면은 그 뭐 중국에서 나왔던 피엘 시즌, 프리미엄 라이브. 근데 이 부분은 내피셜 자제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너무 내피셜이라서 자제할게요. 어. 아마 이런 느낌인데 무슨 말이냐면은 TOTY 시즌 중복 선수들일 확률 거의 백 퍼센트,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TOTY 상향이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일 조심할 게 메시입니다. 무슨 말이냐? 메시, 메시의 최근 폼 뭐 어마어마하죠. 그냥 다시 뭐 축신으로 복귀를 한 것 같아요. 다시 축신 복귀가 된 것 같습니다. 메시가. 그러면 이 프리미엄 라이브 혹은 이달의 선수 등의 느낌으로 나올 건데, 그러면은 메시는 뭐 얼마나 뽑아줄까? 어, 모릅니다. 음, 뭐 말하는 거 보면은 약간 티비 시즌하고 비슷하겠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뭐 앙리 같은, 어, 티비 시즌과 비슷한 선수 구성, 레전드 없을 듯, 은퇴 선수 없음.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제 느낌에는 문제가 뭐냐면은 약간 티티 시즌이 은퇴 선수 위주였으니 이번 신규 클래스는 라이브 선수 위주로 가야 하는데 티비의 전례를 봤을 때 스탯이 구릴 수도? 뭐 이거는 약간 제 내피셜, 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티티보다 좋을까? 그러면은 시즌보다 좋게 나와서 시즌 선수 갈이를 해야 할까? 이거는 아 진짜 고민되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넥슨이 여태까지 라이브 선수를 잘 준 적이 잘 없죠. 한 개 저의 조심스러운 어 생각입니다. 예. 근데 만약에 넥슨이 어 넥슨 말 넥슨 이에이라고 할게요. 이거 이에이, 이에이예요. 근데 이에이가 정신 차렸으면 티티 시즌급으로 내놓을 것. 아, 근데 고민된다. 어, 라이브와 이 레전드의 적절한 조화를 추구해야 되는데, 아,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뭐 페이스온, 뭐 살짝 한번 간 한번 보겠습니다. 뭐 황의조, 환광성, 누가 쓰나? 아무튼 말컹, 이카르디, 문선민. 야, 근데 베일이, 야, 베일은 갔네. 어. 자하 역시 뜨고 있죠. 이거 별무늬 이쁘네요. 어, 디에고 코스타, 뭐 더블 에이, 린가드, 고딘. 야, 린가드는 지금 하지 말고 저번에 썼어야지. 린가드 한창 뜰 때. 그 다음에 뭐 유니폼. 나 처음에 이 유니폼 보고 나 또 놀랬어요. 어. 아무튼 이렇게 가서 가고, 뭐 나머지는 뭐 딱히 뭐 크게 의미 없는 거. 라이브 퍼포먼스. 어, 뭐 이거 뭐 이런 거 뭐 나옵니다. 쓸데없는 거. 코너킥상에서 공을 받는 키가 바뀐다고 합니다. 음, 나머지 없습니다.